리 하나 텔레파시 음악 퀴즈.
는 게임 방법. 모든 별 골든벨 형식의 퀴즈입니다. 화이트보드에 앉은 순서대로 답을 한 글자씩 적어주세요. 넷이서 한마음이 되어 정답을 맞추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자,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사물놀이. 오, 4조. 6조도, 오케이. 6조도 맞추고 5조는요? 틀렸어요. 왕이라고 불리며 보지 말아요. 여기 뒤에 보지 마세요. 마왕, 송어, 겨울 나그네 등 다수의 예술가곡을 작곡한 낭만시대 작곡가예요. 서양음악에서. 작년에 배웠습니다. 마왕. 듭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자, 정답은 뭐죠? 4, 5, 6조 정답 뭐예요? 슈베르트예요. 슈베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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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우야.